여기 어디죠?
1층이네.
여기 어디죠?
여기 제가 고3 시절 맨날 보낸 독서실입니다. 이제 올라가서 독서실 짐 좀 빼고 이제 독서실 소개도 좀 하고 어떻게 공부했는지 영상 찍으려고 수능 끝나고 다시 왔습니다.
아, 지금 시각이?
지금 <laughs> 12시요. 밤 12시. 사람 없을 때. 그냥 큐했어? 그냥 바로 자르려고.
음.
5층입니다.
여기가 저 다니는 독서실인데,
어, 들어가시죠.
와, 이거 저 공부할 때 맨날 찍었던 슬리퍼, 제 슬리퍼거든요.
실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
독서실 실장님.
가자.
와,
와, 내 방. 자, 박사컨 방 들어가자. 가자.
여기 저희가 일부러 좀 소개해드리려고 실장님한테 여쭤봐서 사람 안 계시는 마감 시간에 왔거든요.
네, 지금 사람 없습니다.
여기 제 방입니다. 여기는 이제 피곤할 때 좀 자려고 자라고 실장님께서 좀 준비를 또 해주셨고요. 이제 좀 더러운데 제가 한 수능 한 달 <laughs> 전부터는 이제 현장감을 느끼려고 마시던 물도 있네. 한 달 전부터 이제 좀 현장감 느끼려고 저기 밖에서 오픈실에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개방형에서 그래서 좀 모의고사 막 시험지만 있고 더러워요. 여기 이런 것들 있고 책, 제가 공부했던 책들이랑 이제 벽에다 써놓은 것들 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는 국어입니다. 제가 김상훈 선생님 강의를 메인으로 들었어서 여기 김상훈 선생님 풀커리 책 다 있고, 그리고 요거는 문학인데 독서는 제가 수능 예열할 때 가져왔었어요. 이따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수능 기출의 미래, 요거는 이따 설명드릴 건데 수학할 때 제가 가장 기초 잡을 때 가장 도움이 많이 됐었던 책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기출 자이스토리 수원스투 확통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정치와 법 개념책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clears throat> 탐구 했었던 책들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이스토리 국어 새로운 형식으로 편집된 것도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뭐 모의고사 이렇게 많이 풀었습니다. 그 다음에 벽에는 요거는 영어 유형별 문제 어떻게 알고리즘 같은 거 써놔 있고, 요거는 수학 개념 그냥 대충 써놓은 거고, 요거는 문법 문제 연도별로 이제 정리를 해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국어 김상훈 선생님 강의 보면서 문학을 정리한 겁니다. 중요한 부분만. 그 다음에 이게 상장.
야, 상장, 상장, 상장.
자, 요거는 그냥 저 바르게 <laughs> 살아서 공사장 같은 거.
나름 뭐.
그 다음 2학년 때 정치화법 진짜 열심히 해서 1등급 받아서 학력우수상도 한번 내신 받은 적 있습니다. 진짜 열심히 해서.
그럼 그 8등급이 구라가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8등급이 사실 평균 8등급은 아니고요. 이제 제가 8등급도 막 받고 열심히 하는 과목이 영어랑 정법이었는데 두 개는 이제 나름 1등급, 정법은 1등급 받고 영어도 한 3등급 받으면서 열심히 했었어요.
그럼 나중에 8등급은 인증해 주셔야겠네요.
나머지 인증해드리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요거는 <laughs> 저희 독서실 친구들이랑 축구해서 이겼다고 제 실장님께서 그냥 장난으로 만들어주셨어요.
알겠습니다. 축구.
그 다음에 여기 제 모의고사 성적표인데 요건 3월이에요. 3월에 이제 제대로 공부 시작하고 나서 2, 2, 1, 2, 1 이때가 아마 제일 잘 봤어요. 4월이랑 2, 2, 1, 2, 1이고 그때부터 수학이 확 떨어져가지고 이제 좀 난이도가 올라갔는데 이건 6월 등급을 써놓은 거예요.
이건 뭐야?
1, 3, 2, 1, 3이고 국어 이게 7월에도 1, 3, 1, 1, 3. 그래서 수학이 9월은 없어.
9월이었네.
어딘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기 방 소개는 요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오픈실로 가보겠습니다. 수능 한 한 달 정도 남았을 때는 제가 현장감을 좀 느끼려고 여기서 공부를 했었는데 지금 사람이 있어가지고.
사람 있는데 사람 있는데. 근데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좀 조용히 할게요.
저희 그러면 제가 국어 공부했던 책 들고 와서 국어 공부법, 이제 국영수 공부법 설명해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고등학교 때 공부 어떻게 하게 됐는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공부법 설명드리기 전에 막 제가 언제부터 공부 시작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막 많으셔가지고 제가 고등학교 때 어떻게 막 공부를 제대로 막 시작하게 됐는지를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중학교 때는 별로 공부 안 하고 그냥 축구하고 막 놀러 다녔는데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아빠가 이제 공부를 좀 <laughs> 해야 되지 않겠느냐고 하셔서 그냥 적당히 학원에서 하는 거랑 과외하면서 하는 거 적당히 따라가고 그렇게 하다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제가 정치화법이라는 과목을 학교에서 수강을 하게 됐는데 과목도 좀 재밌고 하고 그러다 제가 1등급을 한번 맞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재미를 느끼고 나중에 제가 변호사를 하고 싶다는 꿈이 생겨서 그때부터 공부를 좀 열심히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고등학교 2학년 때 제가 막 8등급, 국어를 8등급, 내신 8등급 맞고 그래가지고 아, 이건 수시로는 답이 없겠다 해서 고등학교 3학년, 고등학교 2학년 겨울방학부터 이제 정시 공부를 시작해서 그래서 정시로 이제 올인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막 두 가지 말씀을 해드리고 싶었는데 한 가지인가? 일단 막 <laughs> 섣불리 내신을 버리고 정시를 하시겠다고 하면은 저는 일단은 저는 추천해드리고 싶지 않아요. 왜냐하면 수능은 하루에 그 운명이 결정되는 거기 때문에 너무 위험하고 내신 공부를 찬찬히 하는 게 수능 성적이랑 직결되는 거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챙기는 거 다 챙기시면서 해야 고등학교 3학년 때 선택의 스펙트럼도 더 넓어지실 거예요. 그리고 저는 내신 성적이랑 이제 모의고사 성적은 의외로 은근 잘 나와서 이 내신 성적이랑 모의고사 성적이 진짜 차이가 엄청 많이 났기 때문에 내가 그냥 모의고사로 그냥 공부를 쭉 해서 정시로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지. 여러분이 그렇게 차이가 큰 게 아니, 그러니까 모의고사 성적이 잘 나오는 게 아니시라면 저는 막 정시 올인을 섣불리 하는 거는 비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다른 각도.
자, 그러면은 국어 어떻게 공부했는지부터 설명드릴게요. 국어는 고등학교 3학년 이제 고등학교 3학년 와서는 뭐 여러 가지 많이 했어요. 저는 뭐뭐 했냐면 일단 인강부터 순서대로 말씀드리면 일단 국어 정시 입문을 할 때 박광일 선생님의 미안해 문장이 보였어라는 강의를 먼저 수강을 했고, 그 다음에 박광일 선생님이 <laughs> 감옥에 가셨어요. 그래가지고 다른 선생님을 찾다가 뭔가 김승리 선생님은 스타일이 안 맞는 것 같고 김동욱 선생님도 스타일이 안 맞는 것 같았는데 김상훈 선생님이 이제 저랑 스타일이 잘 맞는 것 같아서 저는 김상훈 선생님을 풀커리를 탔습니다.
어쩔 수 없게.
그래서 문학 개념 매뉴얼이랑 문학 개념 매뉴얼을 하면서 문학 용어들 같은 기본적인 기초를 좀 했고요. 독서론, 문학론 이거 두 개를 들으면서 내가 어떻게 국어 기출 문제에 대해서 어떤 관점을 가지고 다가가야 하느냐를 공부를 했고, 그 다음에는 그릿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그릿이 독서랑 문학을 수강을 하면서 이제 좀 어려운 지문들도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읽을 때, 이 공부를 할 때 어떻게 지문을 읽으면 좋은지랑 문학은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그런 걸 공부를 했고요. 많이 많이 풀었습니다. 안 푼 것도 좀 있어요.
어, 잘하셨네.
네, 열심히 했죠.
오케이.
안 풀어진 게 많네. <laughs> 그래서 그릿은 제재별로 단락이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뭐 과학 제재나 과학, 뭐 예술, 인문, 기술 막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각각 이제 제재별로 어떤 포인트를 집중을 하면, 어떤 포인트를 집중을 해서 비문학을 풀면 좋은지 이런 게 나와 있고요. 문학은 또 고전시가면 고전시가, 현대시, 현대소설 이렇게 각각 장르별로 내가 어떻게 문제를 접근을 해야 되는지를 잘 알려주셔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독학한 기출책입니다.
이거는 최근 2017년부터 있었던 기출문제인데 이거를 이제 풀면서 국어는 이제 기출분석이라고 다들 말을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이제 풀면서 기출 국어를 어떻게 했냐면 공부를 했냐면 요거를 이제 풀었어요. 풀고 시간을 재보고 그래서 제가 평소에 시간이 얼마나 걸렸는지랑 비교를 해서 이게 어려웠나 쉬웠나도 생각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해설을 보면서 내가 이 문제를 이 지문을 읽을 때 어떤 부분을 집중을 했었어야 하는구나. 뭐 예를 들어서 설명할게요. 삼성 핸드폰과 아이폰에 관한 지문이었으면 이 두 핸드폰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위주로, 왜냐하면 그게 두 개의 차이, 그 공통점과 차이점이 중요한 부분이고 출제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내가 집중해서 읽었어야 하는구나. 그런 거를 체크를 했고 또 이제 기출문제 풀면서 평가원이 어떤 지문 스타일을 출제를 하는지 뭐 이런 거를 이런 느낌으로 내면 아 이런 부분이 보기로 나오고 선지로 나오는구나 뭐 이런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드리자면 박광일의 미안해 문장이 보였어를 하다가 김상훈 선생님의 독서론, 문학론, 문학 개념 매뉴얼로 기초를 다졌고 그 다음에 그릿 독서 문학으로 좀 고난도에 접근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1등급 습관이라는 주간지가 있었는데 그것도 하면서 이제 훈련을 많이 문제를 풀어보면서 훈련을 했습니다. 공부를 했다기보다 깊이 있는 공부를 하기보다는 많이 풀어보면서 훈련을 했고 익숙해졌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기출은 이 유네스코 하면서 유네스코 이거 풀면서 기출 분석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국어는 뭐 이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된 거야?
그리고 그 다음에 국어 다음에 수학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그럼 한번 영상 봐보자. 이 끊어보자 한번. 계속 찍고 있지.
응.
국어 다음은 수학인데 수학은 이제 제가 문과기도 하고 미적분에 관련해서 또 궁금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수능 올 1등급 맞은 의대 준비하는 친구도 한 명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수학 관련 얘기를 해볼 건데 일단 저부터 먼저 수학 공부 어떻게 했는지 말씀드리면 저는 그냥 학원 다니면서 고3 올라오기 전 겨울에는 기출의 미래라는 교재를 풀면서 이제 사전 문제들을 풀면서 어떻게 개념을 적용을 해야 되는지 좀 공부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고등학교 3학년 들어와서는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서 훈련을 좀 했고 그 다음에는 사설들을 풀어보면서 어려운 문제들을 풀었고요. 그 다음에 수능 거의 직전 한 달 전에는 사설 모의고사들을 풀면서 모의고사 감을 익히려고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이제 수원하고 수투는 그래도 1, 2학년 때 해온 게 있으니까 겨울방학 때 뉴런이랑 현우진 선생님의 뉴런이랑 수분감을 같이 풀면서 기출문제 속에 담긴 그런 사고를 최대한 익히려고 했고요. 일단 미적분은 일단 처음 시작이어서 처음 하는 거여서 시발점부터 천천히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뉴런하고 그 수분감을 따라갔습니다.
우와, 말하는 것도 다르네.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한 6월 모의고사 가까울 때쯤부터 이제 여러 가지 N제 같은 거를 풀기 시작해서 제가 풀었던 거로는 아니 막 그런 인간 강사들 N제, 그래서 드릴이나 이창무 선생님의 문해전 문제 해결 전략이라는 교재나 이런 것들을 풀었고, 그 다음에 이제 막판 이제 한 수능 한 두세 달 전부터는 이제 하루에 모의고사를 이제 한두 개씩 계속 풀면서 그냥 실전감을 익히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메가스터디 엔제? 아, 인간 강사들 엔제? 그러면 뭐 수학 공부하면서 이런 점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다, 이 정도만 말해주자. 마지막으로.
확실히 그래도 기출에 담긴 그거를 논리, 기출에 담긴 사고를 계속 가지고 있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저는 뭔가 스킬이 좀 중요했던 것 같아요. 뭐 비율관계라든지 3차함수 비율관계라든지 아니면 뭐 극대 극소의 차 공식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열심히 공부하고 문제에 적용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더 쉽게 풀어지고 더 편하게 풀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총평 하나만 해주시자면, 네, 수능 국어에 대한, 아니 수능 수학에 대한 총평.
그래, 이번 수능 총평 한번 해줘.
아, 노베 들으세요, 여러분. 노베.
아, 노베. 현우진 선생님의 노베라는 이제 도형 강의를 뭐 수학은 뭐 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국어 수학 다음엔 영어. 자, 영어는 일단 학원 다니면서 이게, 야, 두께 보세요. 이거 지립니다 그냥. 이거 7년치 기출인데 일단 다 풀었고, 그 다음에는 뭐 여러 가지 그냥 영어 고난도 문제들 10일에 책 얇은 거 한 권 정도 분량으로 했었는데 EBS 531 프로젝트라는 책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 위주로 하면서 고난도를 극복하려고 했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듣기 안 틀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듣기 안 되시는 분은 듣기 열심히 하시고, 기출, 최근 기출 풀고 그 다음에 고난도 정복하기. 이러면 영어 끝! 뭐?
단어는?
아,
단어 얘기 아까 있지 않았어?
단어 얘기할까? 그리고 제가 학원 선생님이 저한테 단어는 어떻게 하면 좋은지 알려주셨는데,
어떻게 어떻게?
자, 요거, 자, 어려운 단어를 외우기보다는 수능 vocabulary 1800, 아, 이거 이름 가려야 되잖아.
어려운 단어를 외우기보다는 수능 vocabulary 1800이랑 수능 기출 단어장들 워드마스터 2000. 일단 기본 단어들을 튼튼하게 외우셔야 합니다. 그리고 사설에 너무 신경 쓰지 말고 기출을 우선적으로 돌리면서 평가원이나 교육청에서 내는 패턴을 빠르게 습득하는 게 중요한 것 같음.
Done. 영어는 뭐 이 정도로 될 것 같습니다. 아, 그 다음에 시간 배분을 하루 평균 하루 공부 시간을 배분을 어떻게 했냐고 물어보신 분이 많았거든요. 제가 시간표를 보여드릴게요.
저희 독서실 아까 보신 실장님께서 공부 시간표를 짜주셔서 그 시간표대로 안 하면 막 혼나고 그랬는데 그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강제적으로라도 하는 게. 그래서 자, 이렇게 돼 있는 시간표입니다. 자, 아침 9시에 와서 1시간 20분 공부를 하고 20분 쉬고 1시간 20분 공부를 하고 1시간 밥 먹고 그 다음에 1시간 40분 20분 쉬고 1시간 20분 20분 쉬고 1시간 20분 하고 저녁 1시간 먹고 그 다음에 2시간 공부. 이렇게 해서 매일 9시간 규칙적으로 생활하다 보니까 공부 패턴도 몸에 맞고 해서 제가 2021년 1월부터 정시 공부 본격적으로 시작했는데 그때 딱 이 시간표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시간 정해놓고 하다 보니까 뭔가 쉴 때는 또 제대로 쉴 수 있고 해서, 그리고 다 같이 공부하는 분위기 속에서 실장님이 다 이끌어주셔서 하다 보니까 공부 분위기가 좋아서 잘 열심히 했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수능 거의 막바지에는 이 수능 시간표로 바꿔서 공부를 했어요. 8시 40분에서 10시, 그 다음에 10시 20분, 이거는 캡처하셔도 될 것 같은데 10시에서 10시 20분 거의 수능 시간표랑 유사하고 한 10분, 20분씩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저는 이때는 8시에 왔었고 9시부터 9시까지 공부를 하는 그 시간표일 때도 한 8시쯤에 와가지고 아침에 영어를 한 20문제씩 풀었던 것 같아요.